오늘은 몇 개 먹자, 몇 개. 매운 닭발.
아, 닭발은 매워야 맛있어.
이게 어느 정도 매운 거냐면은 스코빌 지수라고 그래요. 이게
전문 용어.
아, 유튜버가 맨진인데, 씨, 맨진인데.
이야, 전문 용어. 처음 듣는 소리네. 계속 얘기해봐.
이게 불닭볶음면의 매운맛.
아, 그 정도는 나 먹을 수 있는데.
불닭볶음면. 좋아하지?
어,
그러면은 한번 맹글어 보자.
어.
자, 일단은 숟가락 하나 줘봐. 고추장. 한 세 숟갈? 두 숟갈에서 세 숟갈? 고춧가루는 눈대중으로 두 숟갈. 굴소스 한 숟가락.
좀 짜지.
두 숟갈. 괜찮아. 한 숟가락. 진간장 네 숟가락. 하나, 둘, 네 숟가락. 물엿 세 숟가락. 야, 이 설탕을 있잖아. 이렇게 넣고 꿀 먹고 난 다음에 여기다 넣는 게 이렇게 부순 게 좋더라. 그지?
그러네. 둘.
야, 우리 쿡방이?
어.
쿡방.
아, 이제 전문 요리사가 됐어. 우리 깨타자기. 깨과장이 그 깨셰프 아니야, 이제? 깨셰프. 조금 안 좋네, 발음이.
그게, 여기다가 불닭볶음.
<laughs> 아, 어.
네가 원하는 만큼 넣게, 이거는.
너 먹을 수 있는 만큼 내가 더 잘 먹잖아.
한 두 개 넣을까?
세 개 다 버려.
세 개 넣어버려?
어, 어.
나 매워도 난 모른다. 세 개. 여기다가 마늘하고 생강.
다진 마늘, 다진 생강. 다 됐네.
이게 됐어. 이게 다요.
그래서
파도 참, 파도 넣는다.
지금? 이게 다 되면 삶은 닭발 넣어서 또 끓이면 되잖아.
이거 싹 삶아놓은 거요? 당근도 익어야 된 게. 이제 넣?
뭘 넣어? 벌써?
원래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넣는 겨?
아, 그래? 부어? 아, 콜라겐이 또 식으니까 달라붙었어. 그지? 봐봐. <laughs> 이거 봐봐. 콜라겐 덩어리야.
<laughs> 주걱 쳐라, 주걱 쳐야겠다. 주걱. <laughs>
살살살 뛰어. 살살살 뛰어.
아, 쫀득쫀득한 것 같다. 응?
벌써 막, 어? 찰진 느낌이 드네. <laughs>
야, 지금 뼈 있는 닭발 좋아한다고. 야, 저 엄청 좋아하네. 이거 다 넣어버리네. 그럼 나는 이거 못 넣어야 된대, 이제.
어? 그거 같이 넣고 하면 돼.
너는 참 거식이라. 여기에 또 이게 세트 메뉴가 있어.
밥이 너무 저기 거신 거 아니야? <laughs> 밥을 누른 거 아니야? 주먹밥 만들려면?
다요? 저 조회사랑 먹게. 응. 이만큼 아니다.
아, 그래서 짜갈짜갈짜갈 해갖고 먹어야겠다. 아, 오, 계란찜 조회사 어디? 우와, 맛있게 보인다.
아, 제대로 만들었네. 어?
왜 이렇게 물이 겁나?
그냥 탕이네.
계란탕이네.
<laughs>
계란찜이 아니라. 나 입이 쬐까니 갖고 한 입 크기로만 그냥 비워 먹으면
응? 그래도 저기 두 번 먹어야 돼.
두 번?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깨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민원이입니다.
민원인 천입니다.
<laughs>
오늘 맛없으면 민원 들어간다. 응?
아, 또 우리 저 담당 직원들 출동시켜야겠네. 자, 오늘은 영상 찍고 나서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이거.
그치, 닭발은.
그지? 거기다가 매운 거 해가지고 매콤한 닭발.
예, 완전히 이거, 아, 지금 맛을 조금 봤는데 맵습니다.
거기에 또 주먹밥하고 계란찜하고 해가지고 거기에 가장 또 중요한 거 소주 한 잔.
소주 빠지면 안 되지. 이거 절대 빠지면.
요거랑 해서. 우리 저 전주에서 소주에다가, 아니, 이제 닭발에다 소주 몇 번 먹었잖아요.
그지?
예?
뭔가네.
이제 목부터 축이자.
아, 공복이 한 잔.
아. 오.
자, 저는 지금 봤습니다. 도톰한 걸로. <laughs> 살 엄청 <laughs> 틀려 도톰한 게 있어.
<laughs> 그게 보이냐?
<laughs> 발골해야 제맛입니다.
아, 맵구나. 맵네. 난 뼈 없는 거. 또 천이에 손맛이 들어가갖고, 한번 <laughs> 손맛인지 이거. 이게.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따, 우리 천이 잘 먹네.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네. 그러니까.
같이 먹는 게, 이거 계란 좀 대봐. 줄게.
어땠어, 이거만. 자, 조회사뼈 계란찜 먹어.
계란은 자고로 밑에가 좁게 탄내가 좁게 나야. 그래 맛있어.
잘했네. 계란찜 잘했어. 이렇게 물기 있게 잘했어.
수분이 있은 게 좋구만. 그 식당에서 그 파는 계란찜 있잖아. 그거는 미원을 넣어갖고 느끼해.
그러니까 이게, 아, 이건 진짜 가정식, 응? 계란찜 있잖아요. 맛이 잘 달라.
멸치액젓 넣으면 또 맛있더라고. 한잔 합시다. <laughs> 그 말, 얘는 진심인 게 느껴져.
아, 진짜 괜찮은데?
아, 진짜. 이걸 소스도 한번 쪄서, 예.
소스.
우리가 김밥을 떡볶이 소스에다 찍어 먹는 것처럼 맛있.
아, 소스가 맵긴 맵구나.
밥하고 먹어 맛있어. 도톰한 걸로 짓겠습니다. 도톰한 걸로. 아, 별미네. 직접 해먹으니까 또 맛이 다르네.
너 굶고 왔지? 봐봐. 그러니까 그게 맛있는겨.
같이 안 먹지.
그치. 아, 나는 왜 뼈가 살이 없어?
뼈도 깨물어 먹어도 돼.
추리는 게 힘들어.
이게 국물 닭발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좀 물기가 있어서.
왜 그 나
연탄불이야 그냥 구우면 너무 물기가 없잖아.
수분이 빠졌고.
이게 맛있네. 소스가 부족해. 싹싹싹.
소스를 이렇게 건지내고 발라 먹어. 한 잔이야.
소스 불러.
아, 맵긴 맵다, 야.
난 안 매운데 지금은.
아, <laughs> 너 아까 안 맵다고 했잖아.
<laughs>
맞다.
소스만 먹을 때는 좀 매웠는데 같이 먹으니까.
계란 먹어야 매콤한 그래요. 요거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더 맛있어.
찍으니까 낫네.
아, 조회가 계란 좀 잘했네.
이거 찍어서.
자, 도톰한 걸 찍겠습니다. 도톰한 거.
야, 양념이 매우면서도 달짝지근하니 맛있다, 야.
아, 너 오늘 내가 진정한 깨 셰프로 내가 인정할게. 아, 그동안에는 눈 깜깜깜했는데, 아, 이제 인정. 아, 우리 못하는 게 없네. 깨과장. 아.
저번에 12번째 식당이라 있어. 그 들깨 갈비탕.
13번째. 이거 14번째.
14번째? 그 중에서도 한 top 한 5 안에는 들어간가?
파이브 아니 그렇지. 야, 이건 진짜 바로 내일부터 팔아야 되겠다.
아, 그래요? 아, 내가 너보다는 매운 게 더 약한갑다.
매워? 진짜 안 매워. 딱 먹기 좋은 매움.
안 맵냐?
땡기는 매움, 진짜 땡기는 매움. 이걸 이렇게 듬뿍 찍어서.
요거 한 소주 한 몇 병 먹었어? 이대로 먹으면?
10병 먹었어. 날 세웠어.
아니, 먹는 거는 좋은데 입 좀 닦고 먹어. <laughs> 다 번졌어.
원래
원래 닭발이 좀 묻나?
이건 이제 국물이 있어서.
아니, 나는 저기 식당에서 이 연탄불인가 숯불에 딱 구우면 양념 바르면 또 쬐게만 넣어주면 양념이 타버리고 너무 말라갖고 먹기 불편하더라고.
그래.
이게 국물 닭발이 좋네.
아니, 이게 촉촉하니 더 좋다. 진짜 마음이 풍족합니다. 먹어도 먹어도 그대로 있습니다. <laughs>
아, 땀난 거 봐. 아. 근데 그게 없다, 왜? 닭발.
없는 닭발? 아, 이렇게 스트레스 있을 때는 이거 먹으면 확 풀리겠다, 야. 그렇게 먹으면 맛있다.
이렇게 먹으면? 근데 입 너무 크고.
나도,
반절 쪼개 먹을까?
어? 안 커. 입도 크면서. 자, 소스를 듬뿍 묻혀서 나왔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야, 진짜 진심이네. 진짜 진심이네. 야, 처음 봤네.
진짜 맛있어, 진짜.
확실히 이 뱉어낼 게 없는 무뼈 닭발이 최고인 것 같아요, 나는.
주먹밥 먹을 때 진짜 좋다.
아, 은근히 슬쩍 올리네.
오.
아주 좋아.
그 소스 먹다 보면 더 부족하지, 소스가.
응, 찍어 먹어야 돼.
어떻게 하지? 막 계속 손이 가요, 손이 가. 손이 가요, 손이 가.
오늘 해 넘어갈 때까지 먹어.
응.
이거 한 잔 딱 마무리 져버릴까?
응.
응.
아무리 난 계속 먹고 있을게.
<laughs> 맛있게 좀.
말 시키지 마.
아, 딱 오늘. 야, 오늘 나도 닭발을 만들면서, 야, 이거 오늘 잘할 수 있을까? 닭발은 처음인데? 이렇게 했는데, 야, 이거 불닭볶음면 이거 매운 양념 소스가 신의 한 수였지.
제대로다.
야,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게 매콤 닭발 볶음을 해봤는데, 아, 진짜 오늘 제가 봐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앞에 영상에 뭐 몇 숟가락 뭐 몇 숟가락 넣었잖아요. 그거 한번 해보세요. 진짜 저녁에 술안주 이게 끝내줍니다. 거기다 대고 주먹밥에다가 딱 이렇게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다, 그지? 아, 맛있게 먹으세요? 먹고 있어요?
응, 맛있긴 맛있어.
<laughs> 자, 오늘 저는 또 다음에 친구하고 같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맛있다. 먹자.
더 안 먹으려고 한디?
아, 영상에서.
아, 영상에서? 그럼 찍어서 먹어야 돼. 양념 찍어서 먹어. 아, 매워.